지금 잘 들어왔고 이제 탑승 쪽으로 갑니다. 셔틀 레인을 사야 한다고 하네요. 가볼게요.
담배 취급 안 했지? 백도도.
담배 안 피는 친구들 있잖아. 걔네들 뺏으려고.
이제 가요. 제일 먼저 타려고요. 짐이 많아서 피해줄 것 같아서 십이, 이 번입니다.
이게
도착했고요. 돈부터 뽑으려고요. 담배부터 피우고 싶어요. 당장. 공항에 이런 게 있네요. 개미쳤다. 헐, 미친. 빡빡이, 나루토, 스키, 요타치, 신발 새끼. 개꿀. 담배 피러 갑시다, 이제. 담배가 진짜 피우고 싶어, 진짜. 진짜로, 진짜. 담배가 진짜 피우고 싶어. 미쳐버리겠어. 오케이. 아, 진짜 절망편이다, 씨발. 아, 아침에 출발했잖아요? 아침에 출발했는데? 아, 씨발! 아! 뒤질래. 뒤지고 싶다. 죽어, 그냥. 씨발. 존나 그냥 절망편이야. 진짜 존나 절망, 절망적인 끝판왕. 씨발, 졸라 힘, 힘들고, 진짜 빨리 집에 가고 싶고, 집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겠지만 그 집에 가고 싶고. 안녕? 전 지금 방에 들어갔고요. 여섯 시가 돼야 <laughs> 드디어 이지랄 하고 들어갔습니다. 방은요, 꽤, 꾀겐, 꾀, 꾀겐, 꾀겐입니다. 생각보다 넓어요. 일부러 넓은 자리를 선택하긴 했는데 창문도 이지랄이고 냉장고도 있어요, 심지어. 와, 싸 씨발 개이득. 아, 욕하지 않기로 했는데 바로 말하겠어. 굉장히 고난의 행군이었다. 근데 씨발 삼 층 엘리베이터가 없어. 굉장히 절망적. 좆같고요. 책상 개조그맣고요. 날씨 한국보다 진짜 훨씬 안 좋아요. 저 지금 후드티만 입고 다녔어요. 손이 지금 떨려요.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마트를 들렸다가요. 갈 것 같아요. 짐 정리 좀 하겠습니다. 지금 베개가 없거든요. 그래서 베개를 사가져와야 되는데 근처에 있는 백화점에 갔다 오겠습니다. 응. 나왔고요. 다이소에 좀 필요한 걸 좀 사라고 합니다. 돈을 두고 왔어요. 계산을 바로 하려고 하는데 지갑에 돈이 없네. 돈 정리를 하고 나왔는데요. 지갑을 씨발 집에 갑니다 그냥. 밥도 안 먹었어요. 아삭 직전이에요. 너무 힘들고요. <laughs> 여행에 온 건 아니지만 진짜 여행 온 기분 일도 안 드네요. 씨발 이십 분을 걸었다. 도합 사십 분을 걸었습니다. 지금 아침 여덟 시에 밥을 먹고요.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불밖에. 배고파 뒤지겠다. 배고파 뒤지겠다.
젖 같은 하루가.
젖 같은 하루가 잘 지나갔어요. 일단은 너무 배고프거든요, 지금. 일단은 이 명란 모시기를 사봤고요. 큰 오니기리를 샀어요. 차를 볼 건데 봐줄 수 있나? 아, 아 개맛있다 이거. 호로의 귤 복숭아 맛입니다. 아무튼 먹고 오겠습니다.